그리고 일단 보내고 내가 뒤를 잡아줄 테니 이거 싸먹는 구도 만들어보자.
Camera taken out.
이렇게 가면 베스트입니다.
소리는 충분히 들었고요. 스파이캡으로 위치까지 봤습니다. 그런데 야, 클래식으로 헤드라인을 예쁘게 긁었습니다.
오, 라이프 꼼꼼한데요?
프링 마무리.
자, 이 설치 과정에서 사고가 나지 않으면 펌플이 많이 좋은 상황이고요.
이거 위험. 현민. 그리고 이걸까지 잘 긁었어요.
오, 현민!
연막 안쪽으로 몸 숨기면서 일단 시간을 더 태웁니다. 남은 시간 30초 아래쪽으로.
30 seconds left.
자, 이러면 A 쪽으로 한번 돌아보나요?
어텀 선수의 이 정보 덕분에
마코가 예, 맞습니다.
이러면은 A 못 돌리거든요?
근데 피해망상 때문에 시간 많이 지체됐고요.
10 seconds left.
남은 시간 10초입니다.
예, 이러면은 어쩔 수 없이 설치 fake도 이게 마지막이고요.
One enemy remaining.
아, 마코가 예쁘게 잡아내면서 이러면 피스톨 라운드를 DRX가 가볍게 가져왔습니다.
Spike down A.
자, 총기가 짧은 FunPlus Phoenix겠고요. 자, DRX는 이번에 먼저 mid 쪽 한번 플래시백이 나와봅니다. 체력적으로 이득을 많이 봤어요, 플래시백.
과감하게. 어쨌든 간에 포지션의 변화나 새로운 지슈안을 끼고서는 경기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tactic이 많지 않아요.
야, 그렇습니다. 자, 아탄의 마샬, 현민의 아울로가 있었고요.
Enemy kill.
여기도 있어요.
One enemy remaining.
여기도 있습니다.
오, 현민!
현민 오늘 야, 신들렸네요.
아, 감 좋은데요?
예. 진정한 무법자의 현민. 어텀은 아, 미안합니다.
Flawless.
난 죽택.
예. 서는 retake를 앞뒤로 싸먹을 수도 있는 건데 일단 기다리는 그림 잘 만들어놨습니다.
네. 자, 플래시백이 있어요. 연막 안쪽. 자, 마코도 마찬가지. 피해망상. 플래시백!
아, 플래시백!
플래시백!
Spike down A.
자, 벤달로 예.
플래시백은 할 거 다 했죠.
그렇습니다.
30 seconds left.
자, 남은 시간 30초고요. 이러면 사이트 강제됩니다.
화력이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충분히 할 만한 상황 DRX.
위쪽 지슈안이 프링을 잡아냈고 이번까지도 아, 지슈안
One enemy remaining.
지슈안!
3kill의 지슈안. 자, 스파이크 설치됐고요. 현미 남아있거든요. 아울로.
이미 할 만큼 성과를 냈는데 그래도 지금 가능성 제로 아닙니다?
와, 예. 자, 벤달 있고요. 아, 그런데 지슈안이 위쪽에서의 4개의 kill을 기록하면서 자, 뭐 DRX 입장에서는 앞선 라운드에서 상대 총기 한 3자루 정도를 떨어뜨린 것.
오, 베를린!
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거 한 번에 확 들어옵니다.
자, 지슈안 대기 중. 아탄. 자, 일단 아양을 끌어냈고요.
이제 지슈안도 들어와야죠.
그리고 여기 플래시백 반응 좋았어요.
오, 플래시백!
자, 하지만 베를린과 라이프가 바로 제거했고요. 이건 앞에 있거든요.
30 seconds left.
와!
와, 아탄!
Last player standing.
아니, moving!
아탄!
One enemy remaining.
Moving!
와, 오!
That makes three.
야, 아탄의 움직임. 그리고 마지막 프링.
소리 안 났어요.
예. 1대1입니다.
아,
이러면 힘으로 해야죠.
한 번 더. 근데 이미 시간이 DRX 편이라서
본인의 예.
10 seconds left.
남은 시간 8초 설치 완료됐고요.
Spike planted.
왼쪽 오른쪽 아래쪽.
위에
아, 베를린이 클러치를 만듭니다.
오늘 FunPlus Phoenix 선수들.
앞쪽에 프링 선수의 함정이 또 있어요. 이렇게.
자, 함정 무력화.
자, 그래도 일단 밀고 들어옵니다. 아, 프링을 먼저 잡아냈고 이러면 현민 하나
라이프 현민의 오퍼레이터가 이러고 빼요?
Spike down B.
살면 다행. 야, 그리고 아탄까지. 자, 교환됐습니다.
야, 확실히 DRX가 난전을 잘 만듭니다.
예. 자, 플래시백도 여기서 든든하게 하나 해줬고요.
Spike planted.
사냥꾼의 분노로 각을 띄우는 용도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싸움 사냥꾼의 분노가 일단 데미지까지는 됐습니다. 현민은 무너졌고요. 2대2.
독사의 구덩이.
One enemy remaining.
오, Flashback!
와! 자, 구덩이 안쪽 지슈안.
그나마 네, 구덩이가 유지되고 있는 지슈안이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은 한데,
오늘 예. 오늘 지슈안의 폼이 좋았거든요.
자, 뭔가 알고선 핑을 찍었어요.
피해망상. 예.
마코가.
그리고 걸렸고, 그런데 하지만 플래시백이 잡아냅니다.
Last player standing.
3대3 동점을 만들어내는 DRX. 현민 선수의 움직임들을 보고 있고요.
Face your fear!
그리고 자, 황혼 던지면서 일단은 사이트 안쪽으로 들어가고자 하는 FPX입니다. 프링이 버틸 수 있을지.
30 seconds left.
아, 플래시백.
풀백의 백업 덕분에 프링의 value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칼폭 하나 더 프링의 마무리.
현민! 자, 미드에서 지슈안 선수가 lurking 플레이를 하긴 했지만
One enemy remaining. Spike
네.
본대가 터졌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down B.
그리고 오늘 플래시백 선수의 라이플 싸움이 굉장한데요.
네.
이것도 안 되죠. 지슈안 그대로 보내줍니다.
야.
플래시백. 경유해서 일단 B 사이트 한번 시도해 보는데 아탄.
근데 아탄의 파편탄으로 협업의 톱니바퀴를 무너뜨린 거는 너무 좋아요, 지금.
예. 이러면 시간이 계속해서 내려가고요.
그렇죠. 피해망상.
예. 마코 이거 잘 빠졌고요.
너무 잘 들어갔는데요?
30 seconds left.
자, 프링입니다. 아, 마코 아탄까지 하나 둘. 그리고 프링이 다 해주고 갔어요.
아, 이건 이겼어요.
다 해주고 갔습니다.
차원 표류를 활용할 수밖에 없을걸.
자, 그래서 합니다. 라이프. 자, 사이트 안쪽 들어와서 상대 어디 있는지 찍어주고요.
뭐 찍으면 어쩔 건데 올라올 거 못 올라오잖아.
예. 야, 프링이 라이프 잡아냈어요.
자, 신경절도로 위치 찍으면서요.
그리고 이것도 자, 그러니까 이거 밀자 밀자 밀자.
Spike down A.
FPX.
와, 펀플러스 피닉스도
근데 안 밀려.
판단 자체는 일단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
네. 아예 그냥 들어가서 상대를 좀 미는 판단을 했었는데 살려줘 이건. 예.
I know exactly where you Spike planted.
자, 스파이크 설치 완료됐습니다.
자, 제로 포인트로 위치 다 찍었고요.
예. 이러면
오른쪽만 보면 된다라는 정보가 됐고요.
Last player standing.
아, 프링.
결국 프링이 조금이라도 1초라도 더 발목 붙잡고 있는 거고.
자, 그리고
30 seconds left.
그쵸. minimap 보시면은 30초가 무너지는 시점에서 DRX는 사이트로 다 갈라섰어요.
이거 근데 사이퍼 다 세팅돼 있는데 어떻게 뚫어요? 이거 다 뚫고 어떻게 와요?
Spike down A.
아, FunPlus Phoenix 지금 뇌정지 왔습니다.
예. 깍꿍!
야!
아! 자, 아약의 반응 좋았고요. 사냥꾼의 분노.
일단 설치 시간을
10 seconds left.
예.
지연시키면 시간은 우리 편이다.
자, 아탄까지 왔고요. 일단 스파이크 설치 누릅니다.
One enemy remaining.
아, 현민.
아, 여기까지 설치됐는데 아양 혼자 남았습니다.
Spike planted.
자, 1대3은
아양 떨고 있어요. 결국 마무리 아탄이 아양을 잡아냅니다.
mid에서 실마리를 찾는 거 말고는 지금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탄을 먼저.
힘에 집중.
자, 아탄은 연막 안쪽으로 숨었고요.
아니, 아탄 드리블 너무 잘하는데 아탄 이제 나옵니다.
아, 플래시백. 그리고 깍꿍
아탄!
One enemy remaining.
다 잡아낼 수 있어요. 현민의 마무리까지.
Spike down B.
야, 이러면 9대3까지. 자, 끝까지 한번 시도해보는 어텀입니다. 아, 근데 여기는 프링이 마무리를 짓습니다.
네. 그 부분이 개선된다면 어쨌든 게임은 굴려나갈 수 있는 거거든요. 맵이 달라도.
맞습니다. 라이프가
아, 이런 거는 피드백이 안 되죠.
잘 쐈는데 어떡해요?
피스톨 라운드이기 때문에 그냥 다 같이 움직이는 거, 그게 유일한 방법.
자, mid 쪽에서 승리를 바탕으로 일단 한번 나와보는데요. 걸렸고요.
하나 더. 근데 여기에, 야, 여기 보니까 두 명이다.
네.
A 올려.
자, 아탄. 자, 일단 스킬 던지면서 한번 들어와 보는데요. 아, 베를린.
와, 베를린.
아, 피스톨 라운드의 이 집중력.
답답해요. DRX도 기다리고 있지만 나와주는 게 없습니다.
연막 내려갑니다. 네. 프링의 위치를 봤어요. 그리고 마코가 먼저 잡아냈고요.
One enemy remaining.
여기서 프링까지. 자, 어텀 잡아냅니다.
Spike down A.
스파이크.
10 seconds left.
자, 이러면은 심리전 없이 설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시간이 없으니까요. 아이.
Spike planted.
설치 완료. 그리고
아, 너무 가까운데요. 이건 프링이 생각 못해요, 이러면.
이러면 위에서 한번 찍어 누르는 지슈안이었습니다. 그대로 마무리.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오는 FPX.
그러니까 A로 돌려보자.
사이트 안쪽은 다 열려 있으니까 프링의 정보가 정확했고요.
예.
그리고 여기 아!
아.
라이프가 프링을 잡아냈네요. 자, 하지만 예.
자, 일단 진입 성공했. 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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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발을 헛디뎠어요.
안녕히 가세요.
올해라도 살아보자.
다음 라운드에 만나요.
30 seconds left.
나 올해라도 살아있을게.
아, 저 map 바깥으로 가요. map 바깥으로 가요. 아, 나 안 죽은 척. 안 죽은 척.
그게 중요하기는 해요. 어딘가에 제트 있으니까.
죽은 현민이 살아있는 FPX를 두렵게 하다가 끝.
자, 스파이크 설치됐습니다. 그리고 아탄!
우와, 아탄! 이거거든요. 레비아탄한테 기대했던 게 이거예요.
결국 이렇게
아, 척후대라서 그 physical 안 보이네. 그랬는데 보여줍니다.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되면 보여주는 아탄입니다. 그리고 아, 근데 라이프는 진짜 잘 쏘네요.
칭찬 좀 그만해라.
예.
그래서 mid 소강 상태 만들고 이제 사이드에서 이거 어떻게 보면 신호탄이기 때문에 FunPlus Phoenix 입장에선 아, 올 게 왔구나 좀 기다리는 그림이 됐습니다.
예.
DRX에게 어려운 거는 시간을 워낙 많이 태웠다 보니까 얘네가 우리 뒤도 잡을 수 있었거든요.
예.
그냥 하나 데려가 버리기, 데려가 버리기.
잘 긁었어요. 예. 이것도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이러면은 여전히 FunPlus Phoenix가 숫자로 좀 찍어 누를 수가 있어요.
프링이
Flashback 프릭!
프링이 둘을 끌었습니다.
아, 이건 이겼네요.
예. 네.
스팅어예요.
결국 이렇게 마무리. 자, 점프를 통해서 일단 상대의 위치를 어느 정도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마코가 습격으로 심리전 걸어도 되거든요, 이거.
예. 자, 추적기는 무효됐고 여기서 라이프 등장.
차원표류 등장!
라이프 등장. 둘까지.
더 해야 돼요. 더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아, 안 됐어요. 플래시백이 마무리 지어줬고 현민은 무너졌습니다. 플래시백까지. 베를린. 자, 해체, 해체, 해체.
이거 해체 올라가요. 해체 올라가요. 여기서 끝내나요?
반해치까지 됐어요. 예.
DRX 탈론 만나러 가나요?
소리. 등장. 아!
야, 아탄의 마무리.
DRX가 13대 5의 스코어로 FunPlus Phoenix를 잡아냅니다.